쨍쨍이들, 이번에 해볼 게임은 호박 터트리기 게임을 해보겠다. 스테이지 원이고 얘 인형에 마우스 갖다 대면은 이게 거리 조절 가능하다. 이걸로 조절해가지고 화살 톡 쏘가지고 호박을 깨주면은 게임이 클리어되는 방식이다. 호박이 저 멀리 있어도 나한테 안되지. 아, 빠! 아, 아, 뭐 이 정도야. 뭐, 뭐, 뭐. 다시, 다시. 잘 봐봐. 이제 맞춘다. 잘가. 이것이 나의 실력이야. 어, 여기 앞에 장애물 있는데 어, 별거 아니야. 이렇게 톡 쏴주면 안 되지. 아, 이게 장난 한번 쳐봤다. 이거지. 이렇게 슝. 좋아요. 오, 이 단 장애물 있는데 앞에 뭐 이거 뭐 별거 아니야 나한테는. 이렇게 톡 쏴주고. 아니 아니 아니, 잠깐 생각이 좀 잠겨가지고. 그치, 이거지. 호박 하나 깨주고 이렇게 멀리 톡 쏴줘가지고. 아, 아깝다. 이번에 깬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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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그 장난 쳐봤어. 음. 지금, 지금이다. 어, 아, 이걸 못 맞춘다고 내가? 아, 이번 맞췄다. 그치, 그치. 오케이. 아, 이건 간단하다. 위에 하로프 있잖아. 여기 세주 이렇게 딱 맞춰주면 슉 떨어지면서 지푸대기 불태우고 호박도 불태워가지고 클리어. 날라다니는데 호박이, 아이 뭐 간단하지. 이거 조준만 잘 해가지고 슉 맞춰주면은 호박 한 놈 죽여붙고. 이거 딱, 아, 판단 미스. 다시 다시. 뭐 이거야 뭐. 야, 어차피 올라오잖아. 이거에 맞춰가지고 슉 매겨주면 되는 거야. 어, 내가 위에 있네. 위에서 조준해야 된다는 거야? 이거 뭐 간단해. 이렇게 싸주고 하나 호박 깨주고 또 두 개째 깨주고. 어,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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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개나 깨야 돼? 이것도 뭐 이렇게 세 개째 깨주고, 어, 다, 아, 다섯 개 깨야 되는구나. 어, 별거 아니지. 이렇게 쭉, 아, 어, 아, 여섯 개 깨야 되는구나. 뭐 이렇게 이렇게 싸주면 되지 뭐. 에, 뭐 깰 수 있다 난. 음. 아, 제발 제발. 오케이, 좋았어. 어, 이거 시간 좀 지나면 게임 끝나는 거 아니겠지? 어, 아깝다. 나의 도전은 끝나지 않았어. 야, 아, 너무 뭐 멀리 썼다. 이 각도가 중요해, 각도가. 어, 제발. 오케이. 한 개만 더. 한 개만 더 맞춰. 아, 알겠다, 알겠다, 알겠다. 이 정도? 어, 아, 제발, 제발. 이 정도다, 이 정도. 아, 미친 거 아니야?
아, 각도 조절 잘, 잘 하자. 어, 맞췄다, 맞췄다. 아, 이번 판 위에 있는 거 깨야 되네. 아, 뭐 간단하지. 어, 간단해. 각도만 잘 맞춰주면, 오케이, 깰 수 있다고. 그치? 이거지. 이거야. 이게 나의 실력. 잠깐, 잠깐, 잠깐. 오케이, 지금. 좋아요. 어, 이게 각도의 중요성, 뭐, 아시겠어요? 아, 이거 맞췄다, 맞췄어. 아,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짧아, 네? 어, 이거, 이거 맞췄다. 오케이. 위에 거 어떻게 맞춰야 되지? 아, 이거 너무 짧잖아. 아, 조준, 조준, 좀, 조, 조심히. 맞출 수 있지? 아니야, 집중해, 집중. 집중. 그치, 그치. 오케이. 이거 어떻게 맞출 거니? 아, 진짜 아깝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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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어서 위에 시간, 시간 초과는 상관없다. 깨기만 하면 돼. 어, 이거 깼다, 깼다. 야, 야, 위험해. 오. 오, 인형이어가지고 다행이지. 아, 제발, 제발. 그치! 와, 뭐, 장애물 왜 이렇게 높아? 왜 이렇게 싸주면 되는 거 아니야? 간다. 아, 아깝다. 한 끗 차이. 이거, 이거 잡았다, 잡았어. 아, 장난 한번 쳐봤고. 어, 이제, 이제. 이제 잡았다. 호박 잘 가고. 아, 이게 각도의 조절. 아, 호박 위에 매달려 있어? 아, 너무 쉬운 거 아니냐, 이거? 이거는 뭐 이렇게 다 각도만 조절해서 쏴주면 뭐 다, 다 맞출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봐봐. 원래 저걸 맞추려고 했었어. 어, 그치, 그치. 이거지. 이거, 이거 맞춘다. 아, 그치. 어, 이거 맞췄다. 아, 벌써 세 개밖에 안 나왔어. 개쩐다, 진짜, 실력. 보셨습니까? 야야, 이거, 이거, 이거 좀 잘 좀 맞추자. 어, 맞췄다, 맞췄다. 아, 아, 아. 장난 한번 쳐봤고. 괜, 괜찮아, 괜찮아. 이번에 맞췄으니까. 아. 그치, 좀 파워가 약했어.
괜찮아. 이, 이, 이번에 맞췄으니까. 그, 그치. 못 맞출 리가 없잖아. 어, 저거 맞춰야 돼. 이거 진짜 맞췄다. 그, 이거는, 어, 이거 불태워야 되는 것 같은데, 이렇게. 끊어가지고. 어, 뭐야, 왜 저래, 저거. 아, 아, 알겠다, 알겠다. 이제 이걸 끊어, 끊어내야 되네. 예. 아, 저게 호박이었어. 됐다, 끊었다. 어, 와, 별거 아니네. 이 판은 보너스 판인가? 이거 뭐야, 장애물 장난 아니다. 앞에 엄청 막고 있어. 저 밑에, 위에 호박 먼저 깨야 될 것 같아. 어휴, 이거, 이거 뭐. 아, 왜, 왜, 왜요? 제발. 제발 맞아. 오케이! 폭탄을 터트리자. 슝빵. 어떻게 됐노? 그! 어, 앞에 막대기가 막고 있네. 뭐, 이거 뭐 간단하지. 이렇게 쏴주면 되는 거지. 간단해. 이렇게 슝 쏴주면은 호박 맞추고, 아, 그냥 깨뿌고, 얘도 이렇게 맞춰주면 되잖아. 아, 아, 아. 쉽다, 쉬워. 와, 이, 이게 안 맞아? 어, 오케이, 오케이. 와, 이게. 어, 됐다, 됐다. 음. 아, 간단하네. 일단 저거 먼저 맞춰야 돼. 이거, 이거, 이거. 어, 제발, 제발. 아, 제발, 맞아. 야, 어디 갔냐? 지금이지. 지금이야? 어, 야, 야, 맞았어, 맞았어. 아, 이쪽 이동을 순간이동하네. 아, 너무 쉬운 거 아닙니까? 네. 아, 제발. 그, 그, 어, 어. 야, 이거 멀리 쏘는 거잖아. 아, 깼고. 아까 그거 아니야? 레벨 십육이거든? 아, 아니, 왜, 뭐, 우려먹을 게 아니야? 이 정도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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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이 부네. 좀 멀리 쏴야 되네. 아, 아. 예, 바람이 부니까 좀 멀리 쏴야지. 오케이. 너무 쉽잖아. 어, 뭐야. 어, 나한테 오잖아, 바람이. 이거 뭐 간단하지. 이렇게 싸가지고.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다. 오, 오, 그치. 이게 컨이야. 됐고, 어, 멀리 쏴줘. 아, 아깝다. 어, 이번, 이번, 그치. 깰 수 있어. 깼다, 깼어. Good! 여기도 바람이 나한테 부네. 어, 과연, 와, 너무 센데? 어, 최대한 멀리 쏴야 돼. 요렇게로? 어, 뭐야. 아, 아, 이거네. 그치? 아, 이거 쉽다, 쉬워. 바람이 앞쪽으로 가고 있지, 이거. 아, 이, 아, 이거 장난 한번 쳐봤고. 이거 뭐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이번 판은 뭐. 거의 그냥, 완전 보너스 판. 아유. 이거, 이거, 이거 바람만 잘 이용하면 돼. 요렇게. 아, 이거, 아니, 그냥 장난 한번 쳐봤고. 이거지. 그치? 어, 어, 네, 네 개째 나 간다. 아, 이거네. 그치. 아, 이거 다섯 개째. 아, 깼다, 깼어, 저것도. 아, 계산 미스. 아, 깼다, 이거. 아, 뭐야. 왜, 왜 바람 못 타고 가는 거야? 아, 깼네. 그치? 한번 마지막 하나 이렇게 날려주면은 퍼펙트 아니군. 이번에 깬다, 이번에. 이 각도거든? 각도의 중요성이거든? 깼다, 깼어. 이 부분 완전 고난이도구만. 아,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깨? 어우. 아, 이거네, 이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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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이거, 이거. 어, 뭐야. 미친 거 아닙니까? 아, 그치? 하나씩, 하나씩 깨, 깨가자. 세게 해야 돼. 이번 역풍이니까. 오, 이거 뭐, 우와. 오, 대박이다. 세게. 오케이. 아, 예, 어떻게, 이렇게 조준해가지고 깨. 아, 하사 어디가? 이거세요. 네? 오! 아, 이거 뭐야. 아, 아. 이 방법 있었네. 이거, 밑에, 이거 계속 맞추면은, 이게 뿌겨지네, 지푸라기가. 어, 세 번 맞추면 뿌겨지네. 이 쉬운걸. 아니, 왜, 왜, 제 앞에 왜 이렇게 나뒹구세요? 네? 어, 쉽네. 간단한 방법 두고 난 뭐 한 거야? 일로 와. 예. 아, 한바컨! 아, 별거, 아, 별거 아니네. 쉽다, 쉬워, 진짜. 이게 별 없는 거는 시간 초과해가지고 별 없는 거예요. 뭐 상관없잖아요. 다 깼으니까. 이십 탄까지 클리어! 세 군데 영상 잘 보았는가? 더 재밌게 열심히 하는 겜쨍이가 되겠다. 쨍쨍이들 충동!